테크윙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핵심 포인트 짚어드릴 주식파파입니다. 자, 이십사 년 칠월 십일일 최고점 칠만 팔백 원을 돌파하기 직전까지 갔었는데요. 시월 이십구일 육만 구천오십 원 찍고 이내 빠지고 말았습니다. 더구나 최근 증시 조정에 맞물려서요, 더 흔들렸고요. 고점 대비 약 삼십오 퍼센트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골이 깊으면 산이 높다라는 말이 있듯이요. 단기간 깊게 가격 조정이 나온 만큼 급반등도 얼마든지 언제든지 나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만 추가적인 조정이 나온다면 어디에서 반등이 나올 것인지, 그리고 반등이 나온다면 다음 상승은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상승 모멘텀과 함께 결국 매수, 매도, 타점이 중요한 만큼 저 주식파파가 확실히 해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찍는 저에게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그동안 상승 불장에서 큰 수익을 못 내시거나 또는 아직도 순실인 분들이 너무 많이 계시는데요. 저 주식파파 너무너무 안타깝고 속상해서요. 주식파파가 대동단결 시초가 배팅방을 무료로 진행합니다. 자, 완전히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 신청하시면 바로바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방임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적중률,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연평균 구십오 퍼센트의 주식파파 시초가 배팅방이고요. 앞서 유월 이후에 상승 불장 속에서는요, 매일매일 전 종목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수익률 또한 엄청난데요. 자, 보시면은요, 하나하나 매수, 매도 드렸었던 거, 날짜, 그리고 시간까지도 다 확인시켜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 어떤 수정과 조작 없는 있는 그대로의 주식파파의 시초가 배팅방인데요. 자, 십일월 십칠일 월요일에는요, 로킷 헬스케어, 인벤티지랩, 쓰리빌리언 세 종목 추천드렸고요. 종목 추천만 드리는 것이 아니고요. 로킷 헬스케어 매수가 대비 십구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인벤티지랩 매수가 대비 십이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고요. 쓰리빌리언 매수가 대비 십육 퍼센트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매수, 매도, 리딩을 다 해드립니다. 이 리딩대로만 따라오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맞습니까? 안 할 수는 있죠. 하지만 못할 수는 없죠. 주식파파 시초가 배팅방 하루빨리 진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일월 십팔일 화요일입니다. 뉴로핏, 그래피 이렇게 두 종목 추천드렸고요. 뉴로핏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자, 그래피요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구간에서 수익 매도 드렸고요. 하루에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추천드리고요. 시작하는 가격 여덟 시 또는 아홉 시 시초가에 배팅합니다. 자, 십일월 구일 수요일에는요, 한국화장품, 삼룡물산, 에스피시스템 이렇게 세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여덟 시 또는 아홉 시 시작하는 시초가에 베팅하고요. 그 다음 매도는요, 대부분 열 시 전에 마무리합니다. 매수하고 나서 바로바로 대부분 수익이 나고요. 조금 와리가리 흐름이 나오다가 올라갈 때도 있고요. 좀 내려왔다가 올라가기도 합니다. 제가 그래서 그 모든 거 다 케어해 드리고 있고요. 에스피시스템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자, 한국화장품 매수가 대비 십삼 퍼센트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고요. 자, 삼룡물산 매수가 대비 십육 퍼센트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시간을 보시면 아홉 시 오십구 분이죠. 그러니까 대부분 열 시 이전 또는 늦어도 열한 시, 열두 시 당일 시작하는 시초가에 매수하고 열 시 또는 열한 시, 열두 시에 마무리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매수, 오늘 매도. 자, 이것이 바로 주식파파의 시초가 베팅방입니다. 자, 십일월 이십일 목요일에는요, 일동제약과 로킷 헬스케어 이렇게 두 종목 추천드렸는데요. 로킷 헬스케어 매수가 대비 십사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고요. 일동제약은요, 매수가 대비 십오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어떻습니까? 하루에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추천드리고 있고 그 전 종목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특히나 종목별 십 퍼센트 이상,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매일매일 수익을 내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직도 신청 안 하셨어요? 지금 바로 하세요. 공일공 이이육오 팔팔육칠 이쪽으로 파파라고 보내시면 됩니다. 할까 말까 고민을 왜 합니까? 바로 하셔야죠. 십일월 이십일일 금요일에는요, 그린생명과 사면 이렇게 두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사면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고요. 그린생명과학 또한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무료고 앞으로는 유료? 아닙니다. 이 시초가 배팅방은요, 완전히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무료로 할 겁니다. 그러니까요, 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채널 구독 잊지 마시고요. 공일공 이이육오 팔팔육칠 지금 바로 파파 문자 주시고 바로 주식파파와 함께 매일매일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는요, 백만 원 가지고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그럼 테크윙 내용 보시고 이어가겠습니다. 자, 테크윙 주가 상승에 대한 핵심 포인트를 보셔야 할 텐데, 왜냐면 이렇게 주가가 흔들리면은요, 기술적으로 우리가 매수 매도 대응을 하더라도 심리적으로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뭐 단기적인 우리가 단타 또는 단기적인 스탠스는 기술적 차트 가지고 대응을 하는 게 맞습니다만, 중장기적인 측면은 또 핵심 내용, 모멘텀, 이슈, 재료 체크해야죠. 맞습니까? 자, 첫 번째 테크윙의 주가 상승에 대한 핵심 요소는 글로벌 메모리 테스트 handler 시장에서 압도적이다라는 겁니다. 메모리 테스트 handler 부분에서요, 글로벌 시장 점유율이 약 칠십 퍼센트 수준에 달합니다. 이 장비는 반도체 후공정 핵심, 패키징된 칩을 테스터와 연결을 하고요. 테스트 후 연결에 따라 칩을 분류하는 역할을 합니다. 점유율이 높다는 건 안정적인 수요, 기술적인 진입 장벽, 고객 기반이 견고하다는 것을 의미하겠죠. 두 번째는 높은 마진의 부품 사업인데요. 씨오케이, Change Over Kit, 교체 키트는 테스트 handler 장비에 맞추는 소모품, 소모성 부품으로요. 메모리 스펙이 바뀔 때 교체 수요가 발생을 합니다. 그런 가운데 메모리 기술이 가령 디디알에서 디디알 파이브 또는 고정, 공정 변화가 있을 때요. Change over kit 수요가 반복적으로 생기게 됩니다. 지속적인 안정적인 매출원이 있겠다라는 말씀이 듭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일부 증권사 리포트에 따르면요. 씨오케이 쪽이 handler 장비 쪽보다도 마진이 더 높다라고, 예. 그래서 장점이 더 평가가 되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자, 계속해서 테크윙 주요 사항 보실 텐데요. 앞서 말씀드린 백만 원 가지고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해야겠죠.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한번 핵심 내용 보고 바로 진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투자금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겠죠. 그 말에 뭐합니까? 그런데요, 모두가 다 함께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저 주식파파는요, 대동단결 하고자 한다면, 의지 열정만 있다면, 신청만 하시면 그 어떤 분도 소외 낙오되지 않도록 다 이끌어 드리고자 합니다. 그게 제가 이 실전 투자 경력 이십오 년 각종 증권 경제티비에서 최고의 전문가로 살아남았고 최고의 전문가로 지내왔었던 저의 가치와 소신입니다. 지금은 여러분들과 더 가까워지기 위해서 유튜브 마이크를 잡았는데요. 자, 그래서 초기 투자 금액은 백만 원으로 설정하겠습니다. 자, 백만 원은 충분히 운영하실 수 있죠. 자, 그리고 하루에 사 퍼센트 수익이면 충분합니다. 티끌 모아 태산, 정말 티끌 모아 태산이 됩니다. 하루에 사 퍼센트 충분히 내실 수 있죠. 어디서요? 주식파파 시초가 배팅방에서 매일매일 단타로 한 종목당 십 퍼센트 이상 내면 되잖아요. 두 종목 들어가서 뭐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내도 되고요. 제 리딩대로만 따라오세요. 그런데요, 제 리딩대로 따라오지 못하는 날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이런 경우 저런 경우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제 시초가 베팅 추천 종목 매수하고 대충대충 팔아도 삼에서 오 퍼센트는 수익을 냅니다. 그래서 제가 수익률을 사 퍼센트로 책정한 거고요. 그러면 백만 원에서 사 퍼센트면 사만 원인데 사만 원씩 수익을 내서 어느 세월에 일억을 법니까? 말도 안 되지. 그죠? 그런데 그 말도 안 되는 게 현실로 바로 됩니다. 그 이유는 바로 복리입니다. 복리. 복리. 그러니까요, 백만 원 가지고 투자를 해서요, 사 퍼센트 사만 원 수익이 나면은요, 그 다음날은 백사만 원 가지고 투자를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백사만 원에서요, 사만 원 수익이면 사만 천육백 원이 수익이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날은 백팔만 천육백 원 가지고 투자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기본 투자금 플러스 수익금, 그리고 그 다음날 베팅, 또 거기에 수익 나오면 수익금 합쳐서 베팅, 복리로 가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십 거래일이 됐을 때요, 백만 원이 이백십구만 원이 됩니다. 그리고 사십 거래일이 되면은요, 백만 원이 사백팔십만 원이 됩니다. 육십 거래일이 되면은요, 약 삼 개월이죠. 백만 원이 천만, 놀라운 기적을 여러분들이 직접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천오십만 원입니다. 백만 원이 천오십만 원 되는데 약 삼 개월이라는 시간이 걸리고요. 엄청 큰 수익이 났습니까? 아니죠. 하루에 사 퍼센트 수익이면 충분합니다. 아, 삼 퍼센트, 이 퍼센트 벌면 어때요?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도 벌 수 있는데 제 리딩대로만 따라오면 십 퍼센트 이상 항상 버는데 맞습니까? 하루에 사 퍼센트 수익이면 육십 거래일이 됐을 때 백만 원이 천만 원이 되는 역사를 쓰게 되실 거고요. 팔십 거래일이 되면은요, 백만 원이 이천삼백만 원이 되고요. 백 거래일이 되면은요, 백만 원이 오천오십만 원이 됩니다. 자, 우리는 여기서 멈출 수가 없죠. 계속적으로 진격을 해야겠습니다. 자, 백만 원이 백이십 거래일이 되면요, 일억 천만 원이 됩니다. 그럼 원금 빼고 일억 구백만 원이 수익이라는 거죠. 약 육 개월도 안 돼서 백만 원이 일억이 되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 저 주식파파와 함께 여러분들이 직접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저는 이십오 년 실전 투자, 그동안 이십 년 동안 이것을 해왔고요. 앞으로도 계속 할 겁니다. 매일매일 백만 원 가지고 단타를 할 거고요. 목돈 주자금은 뭐 테크윙 이렇게 히든주로 또 가고요. 자, 아울러서 저 주식파파가 개발한 빨간색 화살표 매수, 파란색 화살표 매도가 있습니다. 자, 테크윙 아쉽게도 십일월 십칠일 파란색 화살표 시그널이 나오면서 주가가 빠지고 있어요. 맞죠? 역시 테크윙도요, 주식파파의 이 화살표 시그널이 나오면 이렇게 영향을 받습니다. 또 이렇게 빨간색 화살표가 뜨면은요, 엄청나게 또 올라가죠. 맞나요? 이 시그널이 나오면요, 바로 가든 눌렀다 가든 조금 가든 많이 가든 주가에 확실히 영향을 줍니다. 물론 때론 매수와 매도, 매도와 매수가 번갈아 가면서 나올 때도 있어요. 일정 국면, 일정 구간에는. 매수와 매도공이 치열하게 싸우면 이런 모습이 나옵니다. 결국 마지막 쪽 시그널에서 포텐 시세가 터지는 것이죠. 맞습니까? 그 이후로도 어땠습니까? 자, 여기서도 매수 시그널이 나오고 올라가고 매도 시그널이 나오고 어떻습니까? 엄청 빠졌죠. 그리고 난 이후에 요날이죠. 팔월 이십칠일에 매수 시그널이 나왔고 이때 제가 히든주로 일 차 매수 시켜드렸고요. 노란 선이 이렇게 보면 노란 선 점도표가 보이시죠? 이게 세력선인데 세력선이 돌파가 되고 이 음의 구름대가 돌파하는 시점에서 제가 이 차 매수 사인까지 드렸었던 게 히든 종목입니다. 그래서 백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냈었던 종목인데, 자, 테크윙 아직 안 끝났습니다. 다시 또 우리 매수할 겁니다. 언제 매수하냐고요? 자, 일단은 주식파파의 매직라인 안, 아래로 자, 주가가 이미 내려왔습니다. 그죠? 자, 이 영상은 제가 주말에 올려드릴게요. 자, 이미 이제 주간장 마감은 끝났고 대체거래소의 움직임입니다만, 영상은 제가 주말에 올려드릴게요. 자, 그렇기 때문에 먼저 첫 번째는요, 만약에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면 기다렸다가 어떻게든지 저 주식파파가 최저점 매수를 할 거예요. 최저점 매수. 자, 그리고 최저점 매수 하기 전에 만약에 돌려버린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상승하겠다라는 거고, 상승 국면에 빨간색 화살표 반드시 뜰 겁니다. 그 시그널이 뜨면 제가 여러분들께 실시간 바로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이이육오 팔팔육칠 이쪽으로 파파라고 문자 보내세요. 지금 보내세요. 그래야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주봉 차트 보시면은요, 어떻습니까? 자, 이제 이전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주봉이 마감이 됐습니다. 딱 빨간 선 이십 주선에 딱 멈췄어요. 다음 주에 양봉 바로 반격이 나오던가 추가적으로 나오면, 자, 여기는 뭐 thank you 감사합니다. 매수할 수 있는, 싸게 매수할 수 있는 가격대가 이제 곧 옵니다. 뭐 지금도 좋습니다. 예, 지금 가격대도 좋지만 이왕이면 더 싸게 우리가 분할 나눠서 사자고요. 그 즉 과정 속에서 턴하고 돌면 그때 우리는 이제 화살표 시그널 보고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맞습니까? 자, 테크윙 추가적인 주요 상황이 있는데요. 중요 공지 말씀을 드리고 이어가겠습니다. 자, 우리 코스피 지수가 사천 포인트 올라오는데 얼마나 걸렸습니까? 설마 설마 가겠니 하지만 그냥 넘어 뛰어갔습니다. 물론 지금 이제 최근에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만 다시 턴하게 되면 우리 코스피 지수는 오천 포인트 그냥 넘어가 버릴 수 있습니다. 이제 한간에는 육천, 칠천, 팔천 포인트가 말이 나오고 있을 정도인데 오천 포인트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맞습니까? 그러면 사천 포인트 넘어오는 과정 속에서도 아무것도 못했다. 큰 수익을 못 냈다. 그렇다면 자, 이번에 이제 오천 포인트가 넘어갈 텐데 언제 매수해야 돼요? 여러분, 내려올 때 매수하고 오천 포인트 넘어가면 그때 우리는 수익 실현을 해야 돼요. 그죠? 그리고 나서 육천을 가든 칠천을 가든 우리가 또 거기에 맞춰서 가면 됩니다. 그런데 지금 아무것도 하지 않고 나중에 또 오천 넘어가면 그때 매수하실 겁니까? 안 되겠죠. 삼천에서 매수해서 사천 넘어가서 매도해주고 또 내려오면 매수하고 오천 넘어가면 매도하고, 자, 그렇게 하자고요. 자, 그럼 오천 포인트 이끌 종목군은 산업별, 종목별 저 주식파파가 집중 해부 분석해서 라인 짰습니다. 그 라인 포트폴리오 제가 직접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함께 받으실 분들 공일공 이이육오 팔팔육칠 이쪽으로 히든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하나하나 올려드린 게 어려우신 분들은요, 제가 구글 시트지를 만들었거든요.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자, 이걸 제가 영상 제목 안에 제가 링크를 걸어드릴게요. 아니면 댓글, 고정 댓글에 링크를 걸어드릴게요. 자, 링크 클릭하시면 이렇게 나와요. 영상, 그러니까 테크윙 매수매도 신호 포착 또는 시초가 베팅, 예, 이건 무조건 다 신청하세요. 시초가 베팅 백만 원 가지고 일억 만들기, 이거 무조건 다 신청하셔야죠. 자, 그리고 히든 종목 오천 포인트 이끌 종목 테크윙 또는 개인적으로 뭐 물려있는 종목이거나 고민 종목들, 자, 진단, 뭐 상담, 시그널이 필요하면 이렇게 체크하세요. 하나를 체크하셔도 되고 뭐 네 개 다 체크하셔도 상관없고요. 여러분이 원하는 걸 체크하시고 그 다음 중요한 건 뭡니까? 예, 전화번호 남겨주셔야죠. 그래야 제가 연락을 드리죠. 맞습니까? 예. 자, 요거 시트지를 제가 영상 제목 아래 더보기 누르시면 설명이 있거든요. 그 설명란에 그리고 또 고정 댓글에 걸어 드릴게요. 예, 이렇게 작성하셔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마저도 싫으면 그냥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예, 공일공 이이육오 팔팔육칠 이쪽으로 그냥 파파라고 일단 문자 보내세요. 예, 파파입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테크윙은요, HBM 전용 테스피, 테스트 장비인 큐브 프로버를 개발하고 삼성전자의 공급을 이미 시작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와 미국 마이크론에 대한 수주도 기대하고 있고요. 대기 중에 있습니다. 언제 공시가 나오면서 급등, 주가가 날아갈지 모릅니다. 현재 글로벌 HBM 자주사 세 곳의 납품이 본격화되면서 외형 성장폭이 크게 확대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이 장비는 절단 후에 칩을 재배치해서 테스트하는 방식으로요. 기존 방식보다 더 많은 칩을 동시에 검사할 수 있고 수율 저하나 불량 칩을 더 정확하게 걸러낼 수 있습니다. 특히 에이아이 반도체 확산과 HBM 수요 증가가 맞물리면서요. 이 장비에 대한 수요가 구조적으로 커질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테크윙의 주가 역시도 구조적으로 당연히 상승할 수밖에 없죠. 실적과, 그죠? 맞습니까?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쏘쏘하게 잘 나왔고요. 사 분기 더 구축될 거고요. 무엇보다도 이십육 년, 이십칠 년도가 매출이 이거 뭐 예상치가 게임이 안 됩니다. 이 과거 여러분 너무 많이 여러분 놀랄 정도로 급성장할 수 있어요. 물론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선반영, 반영이 되면서 올라갈 수 있는 거, 올라갈 수 있는 건데요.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그죠? 주가는 뭐 섹터나 테마, 종목에 따라 짧게는 삼 개월, 보통은 육 개월 선반영 되거든요. 그러니까 실적이 좋기 때문에 그게 반영이 돼서 에, 역사 고점, 그러니까 칠만 원 근처까지 했었던 걸로 보일 수 있어요. 그리고 나서 차익 매물이 나올 수도 있죠. 그러면 이 실적대로 예상치대로 간다면 완연하게 이제 이 구간은 정상화가 되면서 오히려 추가 레벨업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흘러가는지 이슈, 재료, 모멘텀, 특히 거래량과 수급, 실적 계속 체크를 하셔야겠죠. 맞습니까?
이렇게 앞으로가 기대가 되는 우리 테크윙인데요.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매일매일 수시로 체크를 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그 과정 속에서 단기 또는 중장기적인 포지션에 따라서 매수 매도 대응을 하는 것이고요. 그 모든 것 저 주식파파가 여러분들께 직접 문자 리딩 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이이육오 팔팔육칠 이쪽으로 꼭 파파라고 보내셔야 제가 도와드릴 수 있고요. 대신에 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 잊지 마시고요. 자, 테크윙 주가 상승을 응원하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